입술이 닿으면 열리는 스마트 물병 Lyd입니다. Lyd는 평소에 안전하게 보관하다 사용자의 입술이 닿는 순간에만 뚜껑이 열리는 독특한 아이디어의 스마트 물병인데요. 물병을 사용하다 보면 뜻하지 않는 순간에 뚜껑이 열리거나 책상에서 넘어지며 가방을 버리고 책상의 물건들이 젖어버리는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텐데요. 캘리포니아주 비버리힐즈의 Fredrik Krafft에 의해 선보여진 이 물병은 아주 독특한 잠금 방법으로 물을 관리해주는 스마트 물병입니다. 바로 사용자의 입술 접촉이 있을 때에만 작동하는 자동 개폐 시스템이 채택된 스마트 물병인데요. 사용자의 입술이 닿을 때에만 뚜껑이 열리는 자동 개폐 시스템의 이 물병은 물병 뚜껑 상단에 위치한 센서를 통해 작동되는 방식인데요. 이 센서가 위치한 뚜껑 부위에 입술이 감지되면 중심부의 뚜껑이 열리며 음료를 마실 수 있게 되죠. 독특한 점은 원형의 뚜껑 전체에 센서가 내장되어 일반 물잔처럼 360도 어느 방향에서나 음료를 마실 수 있다는 점인데요. 물론 일반 물병처럼 보온, 보냉 기능이 적용되어 있고요. 1회 완충에 4시간이 소요되는 배터리가 상단 뚜껑 부에 장착되어 있고 한 번 완충 시 최대 한 달 동안 연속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현재 킥스타터를 통해 펀딩이 진행 중인 이 스마트 물병은 개당 39달러, 한화로 약 44,000원의 가격에 2018년 11월 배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입술이 닿으면 열리는 스마트 물병 Lyd였습니다.